홈쇼핑이 유료 방송 사업자에게 지불하는 채널 사용료인 송출수수료, 최근 오 년 동안 연평균 사십 퍼센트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이 때문에 중소기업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인지 윤다혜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최근 송출수수료 급등이 홈쇼핑업계의 판매 수수료 인상으로 이어져 중소기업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한국티비 홈쇼핑협회와 한국중소벤처기업정책학회 등은 오늘 서울 중소기업중앙회에서 홈쇼핑 송출수수료 현황 진단 및 개선 방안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저희 티비 홈쇼핑사들은 일조 팔천억에 이르는 돈을 송출 수수료로 지급했습니다. 지금 티비 홈쇼핑사들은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수준의 한계점에 와 있다고.
홈쇼핑 송출수수료는 홈쇼핑이 유료방송사업자, 즉 방송채널 주인에게 지불하는 채널 사용료를 말합니다. 방송통신위원회에 따르면 티비 홈쇼핑 일곱 개사와 티커머스 다섯 개사가 유료방송에 내는 송출수수료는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삼십구 점 일 퍼센트씩 상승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의 경우 홈쇼핑 방송사업 매출액 삼조 칠천백십일억 원 중 절반인 일조 팔천삼백구십사억 원이 송출수수료로 지급됐습니다. 이렇게 송출수수료가 오르면 홈쇼핑도 결국 판매 수수료를 높일 수밖에 없습니다. 주제 발표를 맡은 이정희 중앙대 경제학과 교수는 홈쇼핑은 브랜드 인지도가 낮고 유통공급망이 취약한 중소기업에게 적절한 판로라며 거래비용 구조가 공급자 중심의 송출수수료 책정 방안을 개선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송출수수료 상한제 관련해서는 그 유료 방송 가입자의 어떤 증감률, 또 티비 홈쇼핑사들의 어떤 취급고의 증감률, 또 물가 인상률, 뭐 이런 것들을 좀 믹스해서 송출수수료 인상을 좀 같이 고민하면.
이번 토론회에서는 송출수수료 상한제 외에도 채널 연번제, 채널 경쟁 규제, 유료방송 채널 정책 재정립 등이 대안으로 거론됐습니다. 서울경제TV 윤다희입니다.